역대상 1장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무드셀라, 라멕, 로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딤과 도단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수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자손은 수바와 드다니요, 구수가 또 니모로스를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랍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해슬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세매자손는 엘람과 아수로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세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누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엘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샘, 아르박삭, 셀라, 에벨, 벨렉, 루, 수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유시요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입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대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들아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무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하니 이들은 모두 그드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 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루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밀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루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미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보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마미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안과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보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지손의 아들은 하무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이완과 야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은 이러하니라. 보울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바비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다스의 아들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다스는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자요그 도성 이름번 아위시며 하다시 죽음에 마스레가이의 시몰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시몰라가 죽음에 강가의 루호보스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벌의 아들 바알하나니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하나니 죽음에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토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벨이라 메사하벨 손녀요 마드레스의 딸이더라 하다시 죽은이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딥나 족장과 알랴 족장과 여대 족장과 오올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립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역대상 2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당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세리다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세 사람은 가난 사람 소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화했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예단과 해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라더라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은 아미다답을 낳고 아미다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유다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베스 낳고 오베스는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무아와 넷째로 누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수리아와 아비가일이라 수리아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엘 삼형제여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여델리다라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들 아수바와 여리오색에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에셀과 소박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또에브라에게 장사 들었더니 에브라시 그에게 훌을 낳아주었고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헬스론이 60세 길라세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치마였더니 그가 수급의 헬스론에게 나아주었으며 수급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라앗 땅에서 스무세 성읍을 가졌더니 그슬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낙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길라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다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아솔울을 낳았으니 아솔울은 두고야의 아버지더라 세수론의 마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남과 그 다음 분아와 오렌과 오셈과 아이아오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다라. 여라무엘의 마다들, 남의 아들은 마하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들은 산매와 야다요. 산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방과 몰릿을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빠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바림은 아들은 이시오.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아오 야다의 아들들은 여델과 요나단이라. 예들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렉과 사사라. 열아메엘의자손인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아르하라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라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떼를 낳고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바스를 낳고 사바스는 에블람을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우를 낳고 예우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라 아사를 낳고 엘라 아사는 시무의. 시스메를 낳고, 시스메는 살롬을 낳고, 살롬은 여가마를 낳고, 여가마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열아미엘의 아우 갈레베 아들곧 마다들은 메사이니, 시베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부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암을 낳았으니, 라암은 요그르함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메를 낳고, 삼메의 아들은 미온이라. 미온의 베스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의 하랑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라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당과계상과 벨렛과 에바와 사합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루 하나를 낳았고 또 만나나의 아버지 사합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바의 아버지 소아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마다들 후레아 아들은 이러하니기랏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백가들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랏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무누훅 사람의 절반이니 기랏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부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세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아에스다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델렘과 드노바 종족과 아다롭 요압과 마하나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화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덱에서나온겐 종족이더라. 아멘. 역대상 3장. 다이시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마다들은 암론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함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엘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슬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핫깃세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함이라, 다이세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을 다스렸고, 또 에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으며, 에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무아와 소밥과 나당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멜의 딸, 바스아의 소생이요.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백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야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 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누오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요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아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아요, 그의 아들은 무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모니요 그의 아들은 요시아이며 요시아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요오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요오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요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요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사알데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살과 여가마와 호사마와 느다바요 부다야의 아들들은 스루바벨과 스무이요. 스루바벨의 아들은 무슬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믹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라가와 하사다와와 유사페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다와 여사야아요또 르바야의 아들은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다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뚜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에로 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에로에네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이야와 아굽과 요한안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아멘